안녕하세요, 뮤존입니다. 오늘은 젠하이저의 블루투스 이어폰 CX 플러스 트루 와이어리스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젠하이저 하면 음향시장에서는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죠. 마이크 시스템부터 헤드폰, 이어폰 제품에 이르기까지 성능 좋은 수많은 제품들을 출시하면서 오디오 시장에서는 이미 최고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으니 브랜드 명성은 단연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런 음향 브랜드가 이제 블루투스 시장에까지 영역을 넓혔는데요. 블루투스 제품은 프로 오디오보다는 음악 감상을 위주로 하는 일반 사용자들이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과연 프로 오디오에서 당당하게 1등을 차지하는 젠하이저의 사운드가 음악 감상용으로도 적합한지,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그 소리는 어떠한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젠하이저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총 3가지 종류를 출시했습니다. 가장 보급형 모델인 CXTW, 거기에 소리적인 보완, 노이즈 캔슬링 등을 탑재한 CX PLUS TW, 그리고 현재 젠하이저의 플래그십 블루투스 이어폰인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3. 그 중에서 오늘 소개드릴 이어폰은 CX 플러스 TW입니다. CX 플러스는 소비자가가 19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는 노이즈 cancelling을 탑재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현재 에어팟 2세대의 판매가보다 조금 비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X 플러스 TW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탑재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젠하이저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하거나 왼쪽 earbud를 3번 터치하면 노이즈 cancelling이 활성화됩니다. 이 노캔 기능은 귀에 압박감이 느껴질 만큼 강하진 않았고요. 딱 적당한 수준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지하철에서 사용했을 때 소리가 효과적으로 감소되고요. 저음에서 고음까지 소리가 상쇄되는 정도가 적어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해서 음악을 감상하기가 좋았습니다. CX 플러스는 한 번 충전으로 총 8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전용 충전 케이스로 총 3회분 풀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럼 earbud의 최대 재생시간은 24시간이 되는 것이죠. 사용시간은 절대적이지 않고요. 음악이 재생되는 시간과 음량의 크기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CX 플러스는 전용 어플리케이션인 젠하이저 스마트 컨트롤 앱에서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노이즈 cancelling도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on off를 하고요. 원하는 값에 맞게 3밴드의 EQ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운드 존을 활성화시켜서 위치별로 각각 설정을 다르게 맞출 수도 있는데요. 집 주변, 회사 주변 등의 장소에서 소리값을 다르게 자동으로 조정되는 설정은 참 독특하면서도 괜찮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CX 플러스를 약 3달에 걸쳐서 사용해봤습니다. 출퇴근길에도 사용해보고 집에서 일을 할 때나 운동을 할 때 등 다양한 환경에서 이 이어폰을 테스트해본 결과 착용감은 익숙해지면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 CX 플러스를 사용하면 정면에서 봤을 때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arbud가 조금 큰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귀가 너무 작으신 분들은 착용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꼭 한번 청음샵에서 직접 청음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당한 크기의 귀라면 ear tip을 내 귓속 크기에 맞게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earbud가 귀에 밀착되는 그 밀착력이 좋아서 격한 운동이나 달리기 등에도 쉽게 earbud가 귀에서 빠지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earbud의 터치스크린을 터치해서 음악을 재생하거나 볼륨을 조절하거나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하거나 이 기본적인 기능들도 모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작만 익숙해진다면 착용하는 데 있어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리적인 부분입니다. 저는 CXTW와 CX 플러스 TW를 비교 청음한 후 이 CX 플러스를 선택했습니다. CX 플러스는 RM 모델에 비해서 비교적 탄탄하고 확실한 소리 표현력을 가지고 있고요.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했을 때 소리 왜곡도 적어서 오랫동안 음악을 들어도 귀가 피곤하지 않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젠하이저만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부드럽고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이 CX 플러스 모델에서도 온전히 느낄 수가 있어서 이 모델을 선택해서 지금까지 잘 사용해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평했을 때 젠하이저 사운드를 느끼고 싶다면 이 CX 플러스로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금액적인 여유가 생긴다면 더 높은 모델로 가시는 걸 당연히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젠하이저의 블루투스 이어폰 CX 플러스 TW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낙원악기상가 3층 314호로 오시면 해당 모델을 직접 청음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뮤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